왜냐면은 반바지를 딱 입잖아요. 반바지나 뭐 스커트를 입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에서 바람을 쏘아주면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이런 거 좀 하지 마라 진짜. 어?
이건 왜 달아놓는지 난 모르겠어. 기어봉 어디 갔냐 이 말입니다. 기어봉 오토 운전 시에도 딱 이렇게 손을 올리고 있으면은 모든 남자분들이나 몇몇 여성분들까지도 심적인 안정감을 주는데 꼭 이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습니까?
세차의 인생을 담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밋돌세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판매되는 이천이십이 년형 쏘렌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한국에서 판매되는 쏘렌토와 어떻게 다른지 유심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리뷰는 미국에 살고 있는 지극히 보통 동네 아재의 지극히 주관적인 관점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오늘의 리뷰 시작합니다.
전체적으로 앞 대가리를 딱 보면은 마치 카니발을 에스유브이로 만들어 놓은 것처럼 배굴박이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게 그릴도 그릴이지만은 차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뭐 별 눈에 띄게 나대는 거 없이 그냥 무난하게 뽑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릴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존 시나 호랑이 그릴을 살짝 박아놨죠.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 이렇게 새로운 로고가 바뀌어서 나오는데 이게 미국에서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futuristic하다고 그런 평가를 받고 있고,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이 이거를 케이아이에이로 보는 게 아니고 케이엔으로 본다는 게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어 이거 처음 보는 로고인데 해가지고 케이엔을 구글에 검색을 해본다는 어떤 그런 웃지 못할 그런 해프닝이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일단 옆태를 잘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두껍고 묵직하게 뽑혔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거는 이제 쏘렌토의 미국에서의 경쟁 모델 도요타 하이랜더하고 스바루 어센트 같이 둥글둥글하면서 묵직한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뒷좌석의 꼬다리 창문, 깍두기 창문, 크롬 마감을 준 것이 바로 이 카니발에 있는 것과 약간 흡사합니다. 그래가지고 기아가 요즘 가는 어떤 그 방향이 약간 여기다가 크롬 포인트를 잡아 넣는 게 바로 컨셉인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이제 쏘렌토가 카니발보다 살짝 작은 근대 느낌이라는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냥 돌쇠식으로 말씀드리면 삽입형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그 말은 전기로 야를 밥을 먹일 수 있고 기름으로 밥을 먹일 수 있고 둘 다 먹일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기를 꼽는 구멍, 기름을 꼽는 구멍, 구멍이 두 개지요. 살짝 아쉬운 거는 요즘 나오는 차량 중에서는 이렇게 꾹 누르면은 이 뚜껑이 열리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 차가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일일이 운전석에서 뚜껑을 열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제 빵구다리 쪽으로 오면은 나는 일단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테일 라이트 세로로 깔끔하게 뽑아놨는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러고 여기다가 이렇게 쏘렌토 이름 박기. 근데 미국에서 여러 차종의 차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중형 에스유브이 이상은 이렇게 오 학년 삼 반 밑돌쇠 이름을 이렇게 빵구다이에 박는 게 유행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빵구다이에 박는 거는 그만큼 뒤태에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다른 운전자들이 길을 운전하고 딱 가다가 와, 저 차 엉덩이, 아, 와, 저 차 뒷부분 이쁘다, 무슨 차지? 생각할 때 신호대기 딱 받아가지고 뒤에서 정차하면은 쏘렌토 딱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쏘렌토가 딱 보이니까 그만큼 이 차는 뒤태에 자신이 있다 이거거든요. 그리고 로고 바로 밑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후방주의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나는 이 쏘렌토 뒤태가 참 마음에 드는데 windshield 와이퍼 이게 정말 마음에 듭니다. 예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와이퍼가 이런 식으로 달려 있었거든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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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있었는데 요새 나오는 차는 그죠? 요 위에다가 요 위에다가 이렇게 감춰놨습니다. 감춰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요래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뒷부분이 굉장히 깔끔하고, 예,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그런 디자인을 뽑아놨습니다. 여러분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트렁크를 여는데 와따 막 버튼이 막 와이프 몰래 숨겨둔 비장금 맵기로 엄청나게 꼼꼼하게 숨겨놨는데 찾는데 고생 좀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발을 휙휙 저어서 여는 모션 센서는 아니었습니다. 사실 이게 모션 센서가 있으면은 양팔에 막 애기랑 백이랑 물병이랑 장바구니 한 보따리씩 들고 다니는 우리 어머님들 트렁크 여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사실 이게 최상 트림인데 최상 트림이면은 그 정도는 기본 옵션으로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트렁크 갑니다. 이 트렁크는 이 삼 열을 이래 올리면은 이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딱 보니까 사이즈가 골프채나 헬스 가방 정도, 아니면은 뭐 미사리나 양양에 일 박 급하게 갈 때 사용할 옷가방 정도 정도는 들어갈 수 수준이라고 봅니다. 이 장 볼 때는 이게 별로 많이 안 들어갈 것 같고, 미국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아들이 스포츠 활동을 할 때 사이드라인에 앉아있을 그런 간이 의자를 여기에 많이 접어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가지고 간이 의자가 한 세 개, 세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조금 작은 느낌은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대형 에스유브이가 아니고 중형 에스유브이인데 삼 열 시트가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 공간을 우리가 눈 감아줄 수 있다. 이 정도 공간을 우리가 좀 참아줄 수 있다. 아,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밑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수납 공간 한번 열어보면은 음, 뭐 굉장히 더럽습니다. 어, 수납 공간인데 여기는 배수구가 없습니다. 왜 배수구가 필요하냐? 요즘 미국에서 유행하는 그 트렁크 수납 공간에 얼음을 잡아놓고 맥주 잡아놓고 애들 막 축구 차고 뭐 야구나 뭐 이런 스포츠 활동할 때 트렁크에서 시원한 맥주 꺼내 가지고 한 잔 마시는 그런 게 미국에서 유행입니다. 근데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주로 트럭 같은 거는 그런 기능이 많거든요. 트럭 트렁크에는 그런 식으로 배수구가 있어가지고 얼음 잡아놓고 맥주 잡아놓고 이래가지고 뭐 소풍이나 피크닉이나 뭐 캠핑 같은 거 이런 거 가가지고 요 딱, 요 딱 빵구다이 딱 걸치고 앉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맥주 딱 꺼내가지고 한 잔 딱 마시는 그런 게 유행인데, 어, 이거는 그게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고 여기서 뒤쪽에서 이런 식으로 제까, 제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까 가지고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꾸니까 딱 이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좋은 게 뭐냐면은 이게 펼쳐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펼쳐집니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펼쳐가지고 이 등짝이 더러워지는 상황을 감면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고무 매트를 덮을 수가 있네요. 이거 아이디어 낸 사람 과장님은 어, 아이디어 낸 사람 꽃등심에 소주 한잔 사주시는 게 예, 신상이 좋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요 차의 차주 선생님들은 애가 넷입니다. 넷. 삼 열 좌석이 꼭 필요한 분들입니다. 왜냐면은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 이런 식으로 태우고 다니셔야 되기 때문에. 근데 뭐 한 번씩 뭐 두 분이서 애기들 할머니 집에 맡기고 뭐 단둘이 바닷가로 뭐 농구팀을 완성시키는 여행을 가실 때도 짐을 막 엄청나게 실을 수 있는 트렁크가 여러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짐을 딱 한 삼 박 사 일로 재밌게 어, 갈 정도의 어떤 그 트렁크 공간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쪽으로 오면 그죠? 전기 충전, 전기 충전 딱 요래 있습니다. 아, 영차 보자. 머리 딱 이랬고, 그죠? 어? 자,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에 들어와서 뒤쪽을 한번 보시면은 제 쏘렌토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실내가 상당히 널찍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삼 열이 있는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애들이 일로 걸어가거나 아니면은 일로 걸어가거나. 자, 그리고 이 열 쪽 충전 단자 상태를 보면은 이렇게 등짝에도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이, 이게 의외로 유용한 게 뭐냐면은 이 센터 콘솔 후면에 사실은 에어컨 대가리랑 충전 단자가 밑에 있습니다. 이 발에 근접한 이 충전 단자 같은 경우는 선을 꼽잖아요. 그러면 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선에 걸리고 막 걸리적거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위쪽에 있으면은 아들이 이렇게 걸어 다녀도 별로 이렇게 걸리는 거 없고, 그 다음에 충전하기도 쉽고, 그렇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게 그래서 좋은 겁니다. 네, 그리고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 구멍이 큽니다. 구멍이 크고 출력이 좋아가지고 뒤에 있는 아들도 굉장히 쾌적하게 다닐 수 있는, 어, 에어컨 구멍이 이렇게 달려 있네요. 예.
아니 근데 센터 콘솔 요, 요 플라스틱 마감 이게 나는 좀 에바라 생각하는데, 왜냐면은 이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벌써 보이잖아요. 스크래치 엄청나게 간 거 보이시죠? 그것도 그렇고 요 요 요 밑에 있죠. 아들 딱 요 타면은 발이 요 받치는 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갈피는 경우가 많아요. 이쪽 플라스틱 마감은 제일 단단한 걸 해주면 좋겠는데, 그래도 이게 또 보급형 차고 이게 아웃도어에 특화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저렴한 플라스틱을 쓸 수밖에 없는 건 내가 알겠는데, 그래도 조금 신경 써주면 좋겠다. 그리고 요 밑에 하, 이걸 카펫으로 감쌌는데 이거는 정말 보기 싫어지거든요. 이건 정말 보기 싫어집니다.
아싸리 이거를 가죽이나 뭐 어떤 그 플라스틱으로 그냥 쭉 감쌌으면은 괜찮았을 낀데, 이거를 카펫으로 해가지고 이거는 더 더러워집니다. 예, 보이십니까? 예, 상처 엄청나게 많이 갔죠?
그리고 가죽도 자수가 박힌 이렇게 새끈한 하얀색 시트인데, 가죽 시트 제가 알기로는 이제 상급 트림부터 가죽 시트를 기본으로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깡통이나 바로 위 트림에서는 기본 직물 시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하얀 색깔 가죽 시트는 애기들 있는 집에서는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왠지 아십니까? 한 달 정도는 하얀색 가죽 시트 타고 다니고 그 후로는 쭉 회색 가죽 시트를 타고 다니는 그런 어떤 불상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애기들 있는 집에서는 되도록이면은 다른 색깔, 조금 진한 색깔 계통의 가죽을 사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얀 색깔 계통 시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은 또 비극이 시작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런 애로사항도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그물망, 그물망 이거 등판에 있는 거 있죠? 이거 이거 뭐 벌어지지도 안 하는 거, 벌어지지도 안 하는 거, 어, 뭐 한다고 이 놔둡니까? 어? 알라들 뭐 성적표 두 장이라 뭐 전기세 고지서, 어? 그거 정도 들어갈까 말까 하는데 이거 왜 달아놓는지 나 모르겠어. 이거를, 예? 이게, 이게 위험한 게 뭔지 아십니까? 아기들 있지 않습니까? 아기들 장거리 운전하고 심심할 때 이거 쭉 늘리쁩니다. 이런 식으로 고무고무 하면서 늘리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울어가지고 늘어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 메리아스, 메리아스 이거 있죠? 카라. 그것처럼 늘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 또, 또, 또.
그리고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사이드에, 사이드에 이거, 예, 걸어놨는데 이 벌써 울었잖아. 봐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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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울었잖아, 벌써. 이거 얼마나 보기 싫습니까? 이거 때도 잘 타고, 때 타면은 이거 클린, 클리닝 하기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좀 달지 마라, 좀. 어? 이런 거 좀 하지 마라, 진짜. 어? 아, 마.
자, 삼 열로 가보면은 삼 열은 헤드룸이 중요한데, 예, 여러분들 제가 커밍아웃 하겠습니다. 저는 백칠십구입니다. 백팔십이 약간 안 되죠. 신발을 신으면 백팔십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백팔십으로 살고 있는데, 근데 딱 앉았을 때 제 머리가 여기에 딱 받칩니다. 여기, 여기. 그래서 성인들은 여기에 다리가 이렇게 접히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할 때는 이 뒷좌석에 앉으면은 굉장히 힘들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거는 쏘렌토나 중형 에스유브이 중에 삼 열이 있는 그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삼 열을 자주 쓸 거라는 그런 전제를 가지고 만드는 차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삼 열 같은 경우에는 주로 임시 방편으로 만들어 놓는 어떤 그런 포지션이기 때문에 많이 신경을 안 쓰는 그런 경향은 있어요. 예. 삼 열까지 필요한 사람들이다 그러면은 대형 에스유브이, 서버번이나 텔루라이드라든지, 텔루라이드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예, 아무튼 그런 식으로 대형 에스유브이 쪽으로 가는 것이 좋겠고, 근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가족이 여섯 명이에요.
아가 네 명이죠. 삼 열을 주로 쓴단 말이죠. 근데 애기들이 조금만 더 크면은, 청소년 쪽이 되면은 굉장히 불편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다가 유에스비가 있어요. 예, 유에스비가 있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할 때 애들 도파민 적정 수치 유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 요 레일 옆에다가 에어컨 구멍이 있어요. 예, 이거는 정말 좋습니다. 어, 삼 열도 쾌적하게 어, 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안 해놓는 어, 중형 에스유브이가 솔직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신경을 썼다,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근데 살짝 아쉬운 거는 요 뒷좌석에도, 뒷좌석에도 에어컨 바람을 조절하는 어떤 그런 컨트롤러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없어요. 예, 최상 트림인데 그거는 뭐 옵션을 추가하면은 박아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땐 그거 옵션을 추가하면은 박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placeholder가 있는 거 보면은. 예, 그리고 컵 홀더, 예, 컵 홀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고, 이 같은 경우에는 샌드위치나 그런 거 딱 올려놓고 여기다가 음료수 잡아놓고 그런 식으로 먹는. 그 다음에 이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도 의자 컨트롤이 가능하죠. 그죠?
자, 앞쪽으로 와보시면은, 아, 마, 또 꼬르만질 해놨네, 이거. 기어봉 어디 갔냐, 이 말입니다. 기어봉. 예? 아니, 기어봉 이거는요, 오토 운전 시에도 딱 이렇게 손을 올리고 있으면은 모든 남자분들이나 몇몇 여성분들까지도 심적인 안정감을 주는데 꼭 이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습니까? 예? 그냥 좀 놔두소, 예? 그건 그렇고, 예, 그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기어봉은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꼽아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눈에 띄는 게 지금 컵 홀더 같은 경우인데, 컵 홀더는 뭐 이런 식으로 뚜껑을 덮어 놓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더 깊게 파고 옆에다가 뭐 레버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 그런 거를 설치해 가지고 조잡한 구성보다는 이런 식으로 심플하고 깔끔하게, 예, 만들어 놨고, 이건 아마 분리가 가능함, 예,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건 잘 해놨어요. 이 같은 경우도 더러워지는 진짜 단골 메뉴죠. 예, 더러워지는 단골 메뉴입니다. 감티 딱 꼽으면은 사이즈가 딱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감티 꼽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음료수 꽂고 햄버거 처먹으면서 그렇게 달리는 게 이제 미국의 정석적인 어떤 그 운전 방식이죠. 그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무선이에요. 예, 무선 충전기고, 근데 하, 너무 깊어.
깊은 사랑이 죄라면 너무 깊어도 안 돼. 왜 안 되냐? 운전을 하잖아요. 운전하는데 폰을 내가 잡아야 돼. 잡아야 되는데 이, 이, 너무 깊어. 예, 너무 깊어.
그 다음에 여기다 충전 단자 유에스비 포트가 이렇게 쭉 있죠. 예, 세 개 정도 있고, 센터 콘솔 박스에는 유에스비 단자가 없습니다. 예, 유에스비 단자가 없고, 주로 시가잭도 여기 안에 있는 게, 어, 추세고, 유에스비 단자도 있긴 한데 여, 이건 없습니다. 옵션을 추가하면은 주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쏘렌토는 없습니다. 아니 근데 나는 이거 하, 기아 이거 하, 동글방상 이거 있죠. 기아 특유의 약간 동글방상기가 조금 있는데 이거는 진짜로 기아 소울에나 어울릴 법한 그런 약간 새초롬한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중형 에스유브이 정도 되는 차면은 조금 더 빡시게 우직하게 바꿔줘야지. 동석이 형님이 탕후루 하나 들고 있는 거 맨키로 살짝 좀, 좀, 좀 아니잖아. 부조화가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중형 에스유브이는 좀 우직하게 좀 바꿔줘. 이 뭐야 이거? 어? 소울도 아니고 아니잖아. 그치? 좀 바꿔주세요. 그래서 이제 컨트롤 키가 여기다 있고 여기다 있고 그 다음에 지시등, 예, 지시등 여기 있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제 예, windshield wiper, 예, windshield wiper 여기 있고 버튼식이죠. 예, 버튼식으로 시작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저드 라이트가 여기다 박혀 있고, 여기다가 에어컨 controller, information system은 여기다가 박혀 있는 거고, 제가 봤을 때 여기에 그 창문에 프롬프터가 있는 것 같은데 이 모델은 없네요. 이게 최상 트림인데 그건 이제 옵션으로 또 추가를 해야 되나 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다가 에어컨 구멍, 여기다 허벅다리에다가 살짝 이렇게 솔솔솔솔 바람을 잡아 넣어주는 어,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에어컨 구멍이 여기다가, 여기다가 딱 박혀 있고, 이거는 좀 특이점이 있네요. 그죠? 왜냐면은 반바지를 딱 입잖아요. 반바지나 뭐 스커트를 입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에서 바람을 쏘아주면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참 이, 이 아이디어가 좋네.
조기 축구에서 시원하게 공 한번 차고 딱 차에 앉았을 때 여기서 바람이 송송송송 나오면은 굉장히 좋거든요. 굉장히 뽀송뽀송해지기 때문에 축구를 졌다고 하더라도 집구석에 들어갈 때 굉장히 상큼한 마음으로 들어갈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니, 그러고 나는 요, 요 마감 처리 있죠, 이거. 이 생선 비늘같이 생긴 거. 이건 뭐 내가 봤을 때 뭐 생선 비늘도 아니고 내가 봤을 때 강판 같아, 강판. 그러니까 와사비 그 가는 거 있죠. 아, 포인트 주는 거 이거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좀 군더더기 있는 게 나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뭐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박아놨겠죠. 그죠? 대한민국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들 뽑아가지고 어, 굴리는 회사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만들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근데 나는 내 취향은 아니에요. 아시겠죠? 예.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미국 쏘렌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디자인 위주로 한번 살펴봤고, 세차 영상에서는 트림별 옵션이나 가격, 그리고 이 년간 육만 칠천 킬로미터 끌고 다닌 차주의 솔직한 의견, 미국 커뮤니티가 평가한 쏘렌토, 그리고 왜 이 년 동안 사용한 이 쏘렌토를 팔려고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다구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 꼭 부탁드린다는 점 잊지 말라구. 밑돌쇠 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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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있길래 다 똑같은 사장으로 비요. 사이즈가 다르잖아. 청소를 시켰으면 청소만 해주면 되지. 와 리뷰를 할락하네요.
제일 똑똑한 사람들 뽑아가지고 어, 굴리는 회사 아닙니까? 근데 나는 내 취향은 아니에요. 아시겠죠?